오늘도 주님을 바라봅니다. 태풍이 한반도를 강타하며 지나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 나라를 보호해 주시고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읽습니다. 성령으로 감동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의 뜻들을 밝혀 깨닫기를 원하고 사사시대의 영적 상황이 오늘 우리의 시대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밝히 바라볼 수 있는 영적 안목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조용한 가운데 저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자신과 가정과 이 나라 민족과 상주 땅을 위해 기도할 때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사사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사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드리겠습니다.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 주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납달리는 벧세메스 주민과 벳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벧세메스와 벳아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결심하고 헤레스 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멘. 어, 그 유다 족속, 그 다음에 베냐민 족속, 그 다음에 요셉 족속들에 대한 내용들을 어, 이십육 절까지 소개를 했는데요. 오늘은 그 요셉 족속인 므낫세와 에브라임, 그리고 어, 스불론, 아셀, 납달리, 단, 이런 어제 잠깐 말씀드린 대로 남쪽에서부터 북쪽으로 어, 점차적으로 어, 족속들의 열두 지파들의 영적 상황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면 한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 이들이 이 북쪽 지파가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거듭된 실패가 일어났다, 그런 뜻입니다. 제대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시대의 그 용기와 그리고 믿음과 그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점점 사라지는 그런 영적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하는 말은 쫓아낼 능력이 없어서 못 쫓아낸 게 아니고 쫓아낼 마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을 들을 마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힘을 기울이고 노력을 기울이고 마음을, 정신을 집중하고 하면 충분히 쫓아낼 수 있는 일인데 쫓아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심각한 영적 분열 현상이 이미 감지가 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첫 번째 어, 이스라엘 민족이 어, 이 사사시대를 맞게 되는 영적 징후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 매절마, 거의 매절마다 쫓아내지 못했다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도 보면 여러 가지 그 이 문화, 므낫세가 지배하고 있던 그 이스라엘 평원과 해안 평원 지대의 다섯 도시들을 쫓아내, 거기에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했다, 그런 표현을 했고요. 어, 이십구 절에도 에브라임은 어, 게셀에 거하는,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 쫓아내지 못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쫓아내지 못했다는 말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사용하는 말이 그 땅의 거민들이 가운데 거주했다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칠 절에 보면 에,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했다. 그런 말을 쓰죠. 그러니까 쫓아내지 못하니까 그 땅에 가나안 족속, 그리고 음, 삼십사 절이면 아모리 족속, 두 족속 얘기 나타나는데요. 이런 족속들이 가나안 땅에 계속 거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팔레스타인 땅에는 이, 이 팔레스타인 족속이 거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영적 상황이 하루 이틀 시작되는 게 아니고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 시대 가서 좀 정리가 됐지만 그래도 완전하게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옥죄게 만들고 우리를 하나님과 거리를 두게 만들고 우리의 삶을 왜곡시키는 이런 영적 전쟁이 끊임없이 지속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오늘 본문에 보면 특징이 뭐냐 하면 노역을 시켰다라는 말이 있어요. 노역을 시켰다. 이십팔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동을 시켰다. 이 노역을 시켰다라고 하는 말을 어, 일을 시키고 아니면 땅을 주고 그거에 대한 대가를 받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타협을 한 것이죠. 어, 이들을 완전히 쫓아낼 수 있는 능력도 있고 애쓰면 될 수 있는 일을 그들이 거주하게 한 다음에 그들과 이해관계를 서로 유지하면서 타협을 하는 거예요. 이런 어, 세 가지 모습이 어, 이 북쪽 여섯 지파의 영적 상황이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원했다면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을 쫓아낼 수 있었지만 쫓아내지 않고 타협했기 때문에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패의 원인이 뭐냐? 영적 실패의 원인이 뭐냐 하면 무능력 때문이 아니고 쫓아내지 않고 타협하려는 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전체적으로 거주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는 후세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족속 사이에 거주합니다. 어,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삼십이 절에 한번 보세요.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은 아셀이라고 하는 지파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아셀이 악고 주민, 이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삼십이 절에 아셀 주민이 그 땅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에 거주하게. 지금 이렇게 어떻게 바, 역, 이게 상황이 바뀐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거주하는데 이방 족속이 들어와서 사는 게 아니고 이방 족속이 사는데 이스라엘 민족이 들어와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차, 점차적으로 좀 이스라엘 민족이 밀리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단 족속에 가면 아주 심각하게 돼요. 여러분 보세요. 단 족속에 대한 이야기가 삼십사 절에 있는데요. 삼십사 절에 뭐라 그래요? 주어가 뭡니까?
아모리 족속이 단 족속을 산지로 몰아냈다. 다 앞에서는 다 단, 단 족속, 뭐 앞에는 이스라엘 족속이 주어인데 여기는 주어가 바뀌었어요. 아모리 족속이 단 족속을 산지로 몰아냈습니다. 산지로 몰아냈다면 사람이 잘 살 수 없는 곳이잖아요. 그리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 이 골짜기란 말은 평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에 그리로 내려오는 것을 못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역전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면 이 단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 이 남쪽에 있었는데 이 단지파가 이 역사적인 과정을 통해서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것처럼 이 아모리 족속에 의해서 쫓겨가지고 저 북쪽 끝으로 갑니다. 그 단지파가 엄청난 수세에 몰리게 되는 거예요. 예. 아모리 족속이 강성해지니까 오히려 단지파를 누르고 그들을 쫓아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골, 산골짜기 내려오지 못하게 만드는 영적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좀 우리가 좀 영적으로 이해하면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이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으로 받아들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이라는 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때 가나안 땅에 어느덧 동화되어 버렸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 나라에 만들기는커녕 가나안 땅에 점점점 들어가서 나중에 단 지파 같은 경우는 오히려 자기들이 쫓겨가가지고 그냥 눈치나 보고 어떻게 세상 속에서 겨우 살아남을까 이런 생각만 하게 됐다는 것이죠. 이 장에 가면요, 나중에는 이 사람들이요, 어, 어떻게 되냐면 아모리 족속 사람들하고 결혼을 합니다. 결혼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버리고 이제는 바알을 섬기는 쪽으로 점차적으로 움직이게 돼요. 완전히 타락하는 이스라엘 영적 상황을 이 사사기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가나안 우리를 우리 이 본문의 말씀은 또 우리의 영적 상황이 내가 지금 어느 단계에 있느냐라는 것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처음에 유다 족속들은요, 이 그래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그래서 그들을 쫓아내고 이렇게 했는데 거주하게 하고 그다음에는 쫓아내지 못하고 점차적으로 약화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진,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했는데 처음에는 진멸하라고 하나님인데 약간의 틈을 보이면서 공조를 합니다. 세상과 공조를 하는 거예요. 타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점차적으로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그들을 변화시켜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내가 변화되는 게 아니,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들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고 내가 저들의 세상의 문화 속에 쑥 들어가 가지고 동화돼 버리는 거죠.
그리고 동화돼 보니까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쫓겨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다 내 몸속에 다 빠져나가 버리는 거예요. 내 생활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말과 삶과 행동과 내가 가진 소유와 내가 가진 인간관계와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은 전부 다 없어져 버리는 것이죠. 완전히 가난화돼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런 모습을 이들과 혼인하게 되는, 그래서 그들이 섬기는 신인 바알에 완전히 사로잡히는 이런 영적 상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의 실패의 과정을 우리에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좀 이해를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현대적인 상황에 잘 적응시킨다고 하는 이유로 말씀을 내 멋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내가 편한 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그 말씀을 왜곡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 실패의 첫 단추입니다. 단추를 잘못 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여기에 실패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어떻게 합니까? 이 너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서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말고 너, 너의 종, 너의 주인 모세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너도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아라. 절대로 마음 흔들리지 말라. 말씀, 말씀을 옆에 두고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여호수아는 평생 동안 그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실패하지 않았어요. 근데 여호수아가 죽고 나서는 이스라엘의 영적 상황이 그의 여호수아와 그의 동년배들, 그의 그를 말씀을 따랐던 그 시대가 사라져 버리니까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해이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영적 상황도 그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모님 세대에서 가졌던 신앙, 순수한 신앙, 열정, 열정적인 신앙, 어떻게 하면 더 목숨을 바쳐라도 시간을 들여라도 하나님께 충성할까라고 하는 신앙들이 우리 시대에, 우리 자녀 시대에 점점점 사라진다고 한다면 이런 사사시대의 영적 상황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죠. 첫 번째는 그러므로 영적 전쟁의 첫 번째 과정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상황에 맞게 내 자신이 해석하는 여기서부터 실패의 단초가 생긴다. 시작이 일어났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고, 두 번째로는요, 교회와 세상의 문화를 이중적으로 구분시키는 우리의 삶의 태도예요. 이걸 다르게 말하면 주일날은 열심히 예배드리고 거룩하게 살아가고 교회 안에서는 그럴듯하게 정말 거룩하게 눈물도 흘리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감동도 받는데 교회와 주일에서 떠나는 월요일 토요일까지는 일상적인 삶으로 돌아가게 되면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 방식대로 살아가고 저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인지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인지 모르고 해요. 그래서 공존하고 타협하는 것이 거리낌이 없는 거예요. 처음에는 죄송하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그런 신앙적인 양심의 가책까지 느꼈는데 점차적으로 지나면서 타협하다 보니까 공존하다 보니까 그래 주일날 와서는 굉장히 감동적인 신앙생활을 하는데 주일 이후의 삶은 교회 밖에서의 삶은 전혀 다른 삶이 살아가게 돼. 이원론적인 신앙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예수님 당시에도 종교 지도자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회칠한 무덤과 같다고 주님이 지적하신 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상황에 맞게 내가 해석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세상과 문화를 구분시키는 거예요. 판넨베르그라는 유명한 어, 세계적인 신학, 독일의 신학자가 있는데 그분이 어, 이 유럽의 영적 상황을 지적하는 그런 한 그 어떤 그 책을 제가 읽은 적이 있는데요. 그분은요, 유럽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세속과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세속 문화 속에서 들어와서 변화시켜야 되는데 세속과 이 세상과 교회를 분리시킨다는 거예요. 종교와 국가를 분리시킨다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점차적으로 분리가 되니까 교회의 권위, 교회의 영적 영향력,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이 온 세계 우리의 삶 전부에 다 외쳐야 되는데 교회 안에만 갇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이 교회 안에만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교회 안에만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 온 땅에, 온 우리의 삶, 우리 심장까지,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언어에까지, 우리 숨결까지 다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영향을 끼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이것이 실패하게 되니까 점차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사라져버리는 영적 영향력을 잃어버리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coughs> 그래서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방식대로 해석하고 있는 그런 단계에 있느냐, 아니면 두 번째로 내 신앙생활이 교회에서는 주일날은 그럴듯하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아니면 나머지 삶은 엿새 동안은 전혀 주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는 이원론적인 분열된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닌가, 한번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방인들이 이스라엘 족속들 가운데 사는 게 아니고 이제는 아까 거기 그랬었죠. 납달리 족속 같은 경우는 납달리 족속이 그들 주민들 속 속에 들어가서 살아가는 거예요. 네. 전혀 쫓아내지는 건 뭐, 뭐, 쫓아내지 못하는 거는 뭐, 뭐 말할 것도 없이 이제는 공존하고 타협하는 것뿐만 아니고 이제는 그들 속에 들어가서 동화돼 버리는 것이죠. 세상의 문화와 관습에 완전히 익숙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 옛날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한 구별된 거룩한 삶을 더 이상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쯤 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삶과는 전혀 관계없는 삶으로 이미 저만치 밀려가 있는 거예요. 파도에 밀려서 어느덧 저만큼 밀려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영적 상황이 어, 어느 상황의 가운데 있는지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로는 세상의 문화와 관습에 이제 동화되어 버려서 완전히 익숙해져 버려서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지 않는 것이, 마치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어, 소돔과 고모라 성 바깥에 있다가 점차적으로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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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이제 안으로 쑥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성에 사니까 그 문화가 얼마나 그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그 삼촌이 살았던 그 문화와는 전혀 다른 문화잖아요. 얼마나 좋은 편리한 생활에 살면 얼마나 향락적입니까? 얼마나 쾌락적입니까? 얼마나 내가 먹고 마시고 내가 감각적으로 느끼는 이 쾌감과 그 즐거움이 얼마나 커요. 근데 거기 잡히다 보니까 그 광야 생활에서 고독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때로는 눈물로 기도하던 이런 삶의 모습들은 하나하나 다 사, 사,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편리함, 그리고 이해 관계 이런 것으로 다 매몰돼요. 사람을 바라보는 눈도 전부 다 그런 것으로 보이는 것이죠. 돈으로 보이고 권리로 보이고 내 이해 관계로 보이는 것이죠. 세상의 문화와 관습에 동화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마지막은요, 믿음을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불신자와 같이 되면서 세상에 점령되고 세상의 문화 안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그 당시로 말하면 바알과 아세라와 같은 신들을 섬기는 이스라엘 영적 상황이 이미 여기서부터 시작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남북을 통일하고 솔로몬 시대의 최대 업적을 이루지만 이미 그 안에 분열의 씨앗을 갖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관계에서 말씀을 원리대로 살아가지 않을 그 사울 왕이 그런 일 행태를 하니까 사울이 비참한 종말을 맞이하게 되잖아요. 다윗이 그렇게 열심히 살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실패하는 삶을 사니까 다윗의 가문들이 분열돼서 다윗 왕국이 분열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아모리 족속 점차적으로 이 분열되는 과정 가운데 마지막 단계인데요. 자, 삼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했다. 아니 지금 단 족속이 어, 그쪽에 있는 아모리 족속을 몰아내야 되는데 워낙 아모리 족속이 강, 강하니까 그들이 어, 군사력이나 사회적인 힘이나 영적, 사람의 숫자를 볼 때 밀려나니까 단 족속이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거예요.
우리 신앙이 여기에 빠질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 단, 그 다음에 보면 삼십오 절에 결심하고 헤레스 산과 아얄론과 사발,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그런데 이제 점차적으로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이제 나머지 앞에서 있었던 이 여섯 족속에 대한 마지막 결론입니다. 요셉 가문의 힘이 강성함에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게 됐다. 그러니까 이제 힘을, 단 족속 힘을 하고 나서야 이제 노역을 시키는 역전된 현상이 일어났다. 그런 뜻이죠. 그럼, 그래, 그래서 삼십육 절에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다. 경계를 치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영적 영향력에서도 그 악, 세상의 영향력으로부터 지키려고 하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들이요, 일 장, 일 장에서 유다 족속을 비롯해서, 그리고 유, 요셉 족속, 그리고, 어, 여러 오늘 본문의 므낫세와, 이게 주로 이제 이스라엘의 북쪽 지역에 있는 지파들인데요. 말씀드렸듯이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째는 쫓아내지 못했다. 그 다음에 그 땅의 주민들 가운데 그 주민들이 이스라엘 족속과 거하고, 이스라엘 족속에 조금 더 나가면 그들 안에 거하게 되는 이런 혼란된, 어, 겉으로 보면 굉장히 공존하고 타협하는 것 같지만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의 삶 속에서 쫓아내고 그들 안에 점점 점점점 동화되고 타협하고 그 안에, 그 안에 빨려 들어가는, 어, 그런 영적 상황을 가지고 되겠고요. 그리고 타협하는 모습 가운데 내 이해관계가 생기는 거예요. 저들을 지켜가지고 돈, 돈을 얻고 노동력을 창, 창출하고 하니까 그들을 써, 써먹는 거예요. 이런 이스라엘의 연약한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어느 현, 우리의 이 네 번째, 네, 네 가지 단계 가운데 내가 어느 단계에 나의 신앙적인 분열 현상이 일어난지를 깊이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우리가 다시 회복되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말씀이 말씀되게 성령이 역사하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여야지, 내가 해석하는 걸 가지고 내 상황을 가지고 말씀을 해석하게 되면 분열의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의 빈틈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말씀이 우리를, 우리의 삶을 해석하게 만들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움직인 게 아니라고 하는 이런 영적 상황을 분명히 이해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현대, 현대 해석학, 즉 현대에서 독일 같은 나라에서요, 이 말씀을 어, 예를 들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여러 가지 어, 모든 일들을 과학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현재 상황이, 우리들이 생각하는 이해의 세계관을 가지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모든 사역들이 전부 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뭐 갈대바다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건넜다, 뭐 홍해를 건넜다, 기적 같은 게 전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전부 다 역사적 상황과 전부 다 재해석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전부 다 필요한 것만 하고 나머지는 다 빼버리는 것이죠. 성경 말씀을 윤리적, 도덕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여러분, 유럽의 신앙이, 교회가 무너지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해석하는 게 아니고 말씀을 자기 방식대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켈빈과 같은, 루터와 같은 신학자는 그 말씀을 말씀대로 해석하기 위해서 다시금 말씀대로 살아와야 된다. 이 정신을 회복하려고 하는 거였던 거예요. 그리고 그, 그런 일들이 오늘날도 믿음의 선각자들 통해서, 말씀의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날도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의 자리에 늘 있을 수 있는, 말씀이 말씀 되게 하는 자리에 우리가 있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세상의 문화와 내가 사, 문화에 살면서 어떤 삶에 대해 내가 세상의 문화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변화시켜야 되겠다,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시키겠다는 우리의 태도를 갖고 있지 않으면 어느덧 세상의 문화와 적절하게 타협하고 그들의 동화되고 그들의 휩쓸려되고 그들의 삶 속에 이끌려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주일 성수 같은 거예요. 주일 성수 같은 거 우리가 꼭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 이것을 지키지 못하는 순간부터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여지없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벨, 바, 예? 바알의 신앙을 그들이 옹이하는 순간부터 이스라엘 민족이 얼마나 아합 왕 시대가 얼마나 타락합니까? 그러니까 아합, 아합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인을 왕궁까지 끌어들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그, 그들이 섬기는 바알 신을 자기도 모르게 아합 왕이 섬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단계에 있지 않은지를 살펴, 세상의 문화를 어떻게 우리가 이해하고 세상의 문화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여기에 우리가 다시 한번 기도의 자리에, 말씀의 자리에 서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세상의 문화에 내가 더 빠져가지고 세상의 문화와 간섭에 동화되어 버린 거 아닌가. 그래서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이 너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지상 명령을 세상의 문화를 세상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서 바꾸라고 하는데 오히려 내가 바뀌어버리는, 내가 바뀌어버리는 이런 상황 가운데 있지 않은가, 어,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제는 그것부터 떠나가지고요, 믿음을 버리고 불신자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세상에 점령당하고 마는 거지요. 나는 지금 어느 단계에 와 있는지를 깊이 살펴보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말씀 가운데서 오늘도 우리 삶을 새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 신앙이 오늘 사사기 말씀처럼 세상의 문화, 가나안 족속, 악한 우리의 하나님을 적대하는 세력들이 쫓아내지 못하고 쫓아낼 마음이 없고 타협하고 공존하고 아니면 우리가 그 속에 빠져들어 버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까 심히 두렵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말씀되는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내 뜻대로, 내 방식대로, 내가 편한 대로, 내 이해하고 싶은 대로 해석하고 그 말씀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에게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고 하더라도 말씀대로 해석할 수 있는 믿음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개혁자들은 늘 말씀의 자리에 섰고 기도의 자리에 섰고 말씀이 말씀되게 하도록 위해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시키는 영적 훈련을 했습니다. 우리가 그런 기도자가 되게 하시고 그런 말씀의 훈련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자를 하나님이 들어쓰시고 그런 교회를 주님이 들어쓰시고 그런 하나님의 공동체를 주님이 사용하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문화에 적절하게 타협하고 공존한 그런 삶의 방식이 아니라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우리 일상생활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살아있는 산 제물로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우리 자녀들이 이런 세상의 문화에 휩쓸려서 세상화하고 가난화될까 심히 두렵습니다. 세속화될까 심히 두렵습니다. 한국의 교회가 우리가 믿었던 그 순수한 신앙들이 변질될까 심히 두렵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 우리 자녀들, 우리 신앙을 되돌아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 살아 역사하는 저희 삶 되도록 오늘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태풍이 한참 지나가고 있습니다. 주님, 피해가 줄어들게 하시고 인명피해가 없게 하시고 이 상주 땅에도 주님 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